위메이드의 디파이 이제 출시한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기존의 디파이랑은 이 어떤 차이가 있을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디파이라고 또 다 같은 디파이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도 사실 기본적으로 디파이의 그 컨셉과 그 방법들, 그런 메커니즘을 짜는 것들은 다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그 바로 출시되는 일 점, 디파이 일 점 공, 위메이드 일 점 공이요.
네. 음.
거기에는 지금 특별한 점은 나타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발표 내용에서 그 앞으로 어떤 부분을 구현하고자 하는 내용들을 조금 살펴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그 발표 내용상으로 보면은 연내에 출시하는 NFT 통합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수많은 그 게임 코인들, 그 다음에 수많은 엔에프티들, 이런 부분을 디파이의 기초 자산으로 활용하겠다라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보면은 보통 이제 게임 코인을 예치하면 이자를 보상으로 지급하거나 엔에프티를 또 보상으로 준다든지 아니면 위메이드의 코인이죠.
네. 음.
위믹스를 lending하는 서비스를 한다는 것도 예상이 되고 있고요.
위믹스. 오.
지금 국내에서는 그 구현되고 있지 않은데요. 지난 이 일 그 미르포 글로벌에서 유틸리티 코인 드레이코가 있는데요.
음.
그 드레이코를 staking하면 NFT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든지 하는 이런 식으로 그 드레이코 staking 프로그램을 어, 서비스를 시작을 했고요.
음. 음.
그 드레이코 staking 프로그램을 보유한 어, 그 드레이코 staking 프로그램은 보유한 드레이코를 일정량 프로그램에다가 예치를 하고 일정 후에 무작위로 추첨을 해서 대상이 되시는 분들한테 NFT 아이템, 그러니까 게임 아이템이라고 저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NFT 아이템을 나누어주는 그런 서비스를 어, 지난 이 일에 시작을 했는데요. 어쨌든 지금 어, 위메이드가 디파이 프로그램을 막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는 그 앞으로 그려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같이 지켜본다면 참 재밌는 그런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음. 어. 네. 예, 근데 사실 코인베이스에서도 이런 lending과 관련된 디파이 서비스를 내놓으려고 했는데 아, 우리 할 거야 라고 얘기만 꺼내자 에스이씨가 하지 마, 상, 생각도 하지 마 하고 바로 규제를 내걸었잖아요.
네.
예, 지금 이렇게 어, 위믹스의 비전을 들어보니까 막 저까지 막 가슴이 부풀어 오르면서 너무 기대가 되는데 정말 생각한 대로 다 되면 좋겠지만 이렇게까지 수익 구조가 좋은 모델을 정부에서 분명히 규제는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laughs> 그런 부분도 제가 이제 언급을 드리긴 할 건데요.
네.
정부에서 규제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사실 트래블 룰, 요번에 이제 그 에프에이티에프도 그렇고 인프라 법안이 통과를 했죠.
음.
그러면서 이제 그 육공오공 아이 조항에 대해서 그 가상화폐 부분도 포함되면서 트래블 룰 만 불 이상인 경우에는 신원을 확인해 가지고 해야 되는 그런 부분도 그렇고, 그 다음에 그 NFT 채굴의 어, 같은 경우에는 그 보상을 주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유가증권에 해당돼서 이런 부분이 법에 저촉, 그러니까 미국의 증권거래법이죠.
네. 음.
거기에 저촉될 수 있는 부분도 그렇고 그러긴 한데 아직까지 기술적인 발전의 내용을 보면 사실 법이 따라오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좀 있을 거로 보여지고요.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디파이에 대한 규제가 나오니까 엔에프티로 넘어가서 엔에프티하고 같이 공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 엔에프티가 다시 메타버스하고 같이 융합하면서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법으로 말하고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벌써 out of date한 예전의 디파이 서비스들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네. 어.
그래서 기술의 발전은 과연 기술의 발전을 법이 아니면 정책이 따라갈 수 있을지 저는 의문이 들긴 합니다만 어쨌든 기술적인 부분도 그런 어, 그 규제나 이런 부분도 충분히 생각을 해, 해야 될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음. 음. <laughs> 네. 네. 음. 네, 예, 발빠르게 발전하는 기술을 따라오기에는 현재 이 규제안들이 조금은 느리게 더디게 오고 있지는 않나 싶다는 생각도 전해주셨습니다. 예, 계속해서 위메이드 이야기 나눠보고 있었는데요. 이 메타버스부터 NFT, 또 디파이까지 결합하는 말 그대로 올인원 서비스를 출시하겠다. 예, 그러면서도 위메이드의 장현국 대표님은 이 게임에서 발생하는 경제, 경제적인 측면도 놓치지 않겠다라고 또 밝히셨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이 게임의 경제적 요소 저희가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게임과 어, 경제적 요소, 어떻게 보면 물과 기름과 같이 좀 이렇게 동떨어진 것처럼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음. 네.
위메이드의 장현국 대표는 남다른 경제적인 그런 관념을 가지고 <laughs> 계신 것 같아요.
그러게요.
그래서 <laughs> 예, 참 재밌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남다른 경제적인 개념으로 남다른 디파이 서비스를 론치시키지 않을까라고 저는 기대해 봅니다.
음.
그래서 장 대표가 그 해외 투자자들에게 위믹스 생태계를 설명하면서 Play to earn은 거스릴 수 없는 흐름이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아주 의미심장한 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그 다음에 게임이 경제를 품는 순간 그것은 곧 메타버스가 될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play to earn은 거스릴 수 없는 흐름이라고 얘기했고요. 게임이 경제를 품는 순간 그것이 곧 메타버스라고 이렇게 이제 개념을 가지신 거죠.
어.
디파이에 대한 굉장히 그 독특하면서도 그 다음에 광범위한 그런 비전을 가지고 계시는 분인데요. 뭐 또 추가적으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디파이는 가상자산과 디지털 자산을 이용해서 금융을 만드는 방법이라고 말을 했고요.
음. 네.
현재 시장에서 은행, 증권, 보험, 주식, 뭐 이티에프나 선물, 옵션 등 이런 것들도 가상자산을 활용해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음.
상상하기 힘든 다양한 금융 서비스가 나올 것이라고 사실 게임 하시는 사장님께서 경제적인 디파이에 대한 개념을 굉장히 포괄적, 포괄적이고 광범위하게 이렇게 그 비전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음. 네. 음.
그래서 저는 이 말을 가만히 곱씹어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요.
네.
가상자산이 게임에 들어가서 같이 융합하면서 경제적인 그러한 그 역할을 해내고요.
음.
그리고 이러한 그 게임 속에서의 경제적인 부분이 다시 현실로 넘어오면서 다시 현실 경제와 연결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서로 그 융합되고 증폭되면서 그러한 부분이 어떻게 보면 디파이 패러다임의 새로운 형식으로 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음.
그래서 요번에 디파이 일 점 영을 출시하는데 점차 개선하는 방식으로 디파이 서비스를 그 구체화하겠다라고 이렇게 발표도 해주셨는데요.
음.
저는 이런 비전하고도 충분히 일맥상통하는 그러한 관점을 가지고 계신다고 지금 보고 있고요.
네. 음. 네.
그 정 대표의 이런 그 비전이 앞으로 그 발전시키려고 하는 디파이에 어떤 형태로 발전, 어, 접목시켜서 발전시킬지 정말 저는 기대를 좀 어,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네, 이 위메이드의 장현국 대표, 정말 남다른 비전, 남다른 좀 시야를 가지고 우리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앞서서도 뭐 디파이에 묶이게 되면은 그런 뭐 금융감독이라던가 에스이씨와 같은 곳에서 규제가 나올 수 있다라는 우려도 우리가 미리 예측해 볼 수 있다고 했는데, 사실 게임만 놓고 봤을 때도 이 기존 정부에서 뭐 사행성과 관련돼서 계속 태클을 걸기도 했잖아요.
네.
공격적으로 사업을 확장해 나가기도 좀 어려운 부분은 분명히 있을 것처럼 보여요.
네, 맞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 그 게임 아이템을 거래하는 건 불법이죠.
그쵸?
예, 중국처럼 중국도 이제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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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오, 육 년 됐었나요?
네.
그 전에 이제 사회 문제가 좀 되면서 게임 아이템 거래도, 거래가 중국에서도 불법입니다. 그래서 한국하고 중국만 그런 상태가 되고 있는데요. 그 위메이드 장 대표, 어, 그래서 그런지 위메이드 장 대표는 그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play to earn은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를 거듭 강조한 걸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그 지금 현재의 우리나라의 법이나 중국의 그런 법들이 시대에 뒤떨어진 법이라는 것을 좀 지적하고 싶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근본의 미르포 같은 경우는 미르포 글로벌이라는 이름으로 해외에서 launch를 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만약에 그 게임을 즐기시려면 브이피엔을 연결해서 사용해야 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네. 음. 네.
근데 뭐 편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 게임 아이템을 엔에프티로 덧씌운다면 이게 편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물론 이제 그 게임사에서는 그냥 그 게임 아이템 자체가 엔에프티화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지만 법을 피해가기 위해서 엔에프티로 덧씌운다면 엔에프티는 분명히 그 규제 대상이 아니라고 했고요.
네. 음. 음.
그래서 법을 피해 나갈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거래 방식, 피투피 거래 방식으로 한다면 또 법을 피해 나갈 수 있, 있긴 합니다. 그래서 현행법의 어떤 제약을 벗어날 수 있기는 합니다만 이런 방법이 그렇게 그 사회적으로 좋은 어, 시선으로 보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음, 네.
그리고 그 근본 좀 전에도 언급을 드렸습니다만 그 엔에프티를 통해서 이자나 수익을 발생한다든지 보상을 받는 이런 부분은 미국 증권거래법상 그 기능이 유가증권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어서 이 또한 난관으로 볼 수 있는 측면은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하지만 저는 위메이드의 그 장 대표가 확실히 play to earn은 시대적인 흐름이다라고 말을 한 것을 통해서 저는 현실적인 법, 미국법, 국내법, 중국법, 월드와이드 그런 제약 그런 것에도 불구하고 어떤 자기의 어떤 비전을 그런 법들을 극복해 나가면서 그 뭐 그 의지를 실천해 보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네.